좀 하고 갈게요. 우리 이 마삼중 이준석. 이준석이 가면 갈수록 괴물화 돼가는 느낌. 이제는 인권위를 까네요. <laughs> 아, 그러니까 인권위를 깐다는 게 뭐 비판할 수는 있는데 이준석이 일반 당원이 아니잖아요. 당대표예요. 나이는 어려도. 근데 여당 대표가 됐어요. 이제 며칠만 있으면. 근데 인권위가 나를 비판하는 게 온당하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그 말은 한편으로 보면은 옛날에 이 명박이 때 있잖아요. 이 인권이라고 하는 게 민주정부가 만든 거예요. 우리가 법무부 장관을 일반인, 민간인으로 세우려고 하는 거랑 똑같은 맥락에 인권이라는 거 여러분들한테 일상생활에 반인권이 수도 없이 많이 있거든. 법적인 비인권을 유린당하는 것을 통제하는 건 법무부인 것처럼 그 인권이 유린당하는 것도 있지만 사회의 무관심으로 인권 유린당하는 경우도 꽤 많아. 그 과정들을 인권이라고 하는 것에서 판단을 해주는 거예요. 민주정부가 만들었다? 이명박 때. 인권위를 대통령 직속으로 만들려고 그랬었어. 이번에 공수처를 공수처법에 대통령 또는 대통령 비서실한테 보고도 못하게 돼 있는 게 중립을 지키라고 그러는 거잖아요.
음.
인권위도 마찬가지거든. 근데 지금 이제 여당 되는 대표라는 놈이 인권위를 비판하면 그 인권위 위상이 확 떨어집니다. 예전에 기억하시죠? 문 대통령이 신임 인권위원장 임명하면서 폴더 인사했던 거.
음.
존경한다는 관점에서.
예, 예.
그만큼 예우를 해주는 거예요. 알아, 그러니까 자기 소신껏 하라고.
근데 저는 이게 이준석 그 대표가 자기 무덤을 계속 열심히 가열차게 파고 있는 거라고 봅니다. 그러니까 보통 사람의 상식에 기대어 봤을 때 어떻게 이해해 줄 수 있는 구석이 하나라도 있으면 그 당 대표로서 그래 뭐 그게 당 대표 의견이니까 저럴 수 있지 할 수 있는데, 지금 이준석이 하는 이야기나 태도는 정말 보통 사람의 상식, 상식에 비추어 보면은 정말 바닥 중에서도 박박 긋는 거거든요. 말이 안 되는 겁니다. 아니 이게 장애인을 위시한 사회적 약자가 자신들의 권익을 위해서 스스로 움직이는 행동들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비아냥대고 그러니까 폄하하기 시작하면 그걸 누가 동의해 줍니까? 뭐 일베나 펨코 같은 정말 극단적인 애들 말고는 보통 사람들은 그 이해해주기 힘들거든요. 심지어 같은 당 내에서조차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잖아요. 근데 우리, 우리가 이 이준석에 대해서 더 덧붙여서 이야기해 주는 것 자체가 우리가 좋은 마음이 있으니까 너도 산 생명이니까 같이 살아보자 이런 취지밖에 안 되는 거지. 사실 저는 이준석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쪽팔려요. 왜 우리가 이런 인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되냐고.
그, 저, 팔십이 년생 김지영 쓴 작가가 한 말인데, 자신이 걷기 싫어하는 이유가 여성이 안전하지 않은 보행 환경에서 비롯됐다. 요 말을 이제 이준석이 지적을 해요. 그러니까 인권위가 이건 여성 혐오다 뭐 이런 식인 건데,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거 있잖아요. 그 강남역 살인사건 이후에 이 등치가 작고 왜소한 여성이 번화가를 걸어갈 때는 위협감을 느낀다. 그러니까 전부는 아니겠지만 이준석한테는 그 공감력이 떨어지는 거예요. 내가 일요일 날이요, 따릉이 타고 좀 꼬맹이랑 이동을 여러 군데를 해봤거든요. 근데 따릉이를 타고 꼬맹이가 예를 들어서 계단 같은 데를 가기 힘들잖아요. 그, 그 이동권 때문에 한번 해봤어. 진짜 불편하긴 합니다. 어디는 지하철역이 자전거 따릉이를 끌고 에어, 그러니까 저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요.
엘리베이터 타고.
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서 저쪽으로 건너려고 보니까 계단밖에 없는 거예요. 휠체어는 당연히 못 가겠지. 자전거는 들고 갈 수 있어. 그래서 그 이동선 따라서 계단으로 내려가지 않고 다시 다른 엘리베이터로 올라갔다. 저쪽을 건너가려고 했더니 돌아가다 가야 되는 거리가 이백 미터야. 같은 지하철역인데 실제로 우리 동네가 그렇더라고요.
음. 예.
여의도도 가봤고 다 가봤는데 안 갖춰준 곳들이 너무 많더라고. 그러면 휠체어를 타고 다니는 사람들이 이동권에는 분명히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.
음.
그것을 사회가 공감해내고, 이준석이 왜 대선 선거운동 할 때 전장연 가갖고 우리는 이동권에 대해서 주안점을 두겠다라고 했는데 바뀔 생각이 없어서 하는 그 행위였다고 하면은 실제로 우리 역지사지 한번 해봐야 된다고 생각해요.
음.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인 경험으로, 그러니까 어렸을 때 이제 누나가 몸이 불편해서 이게 누나를 부축하고 다니는 이- 일이 많았는데, 그러니까 계단이나 비탈길은 차라리 안전합니다. 내가 업으면 되고 들면 되니까 차라리 나은데, 진짜 위험한 게 어떤 거냐면 겉보기에는 평탄해 보여요. 근데 가다 보면은 이렇게 평탄한 게 아니라 약간 울록볼록하게 나와 있잖아요. 거기에서 발이 걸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정말 이거는 기술적으로 해결하기 힘든 문제이긴 한데, 그 실제 장애인들이 이렇게 목발을, 목발이나 의족을 신, 그, 그 착용하고 다, 다닐 때 정말 위험한 건 계단이나 비탈이 아니라니까요. 남들이 그냥 보기에는 아무 문제 없어 보이는 평평한 길이 훨씬 더 위험해요. 그렇게 작게 튀어나와 있는 작은 언덕, 정말 미세한 언덕들이 위험해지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어떤 일상의 불편에 대해서 전혀 공감을 못 해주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너도 불편해야 된다가 아니라 이것 때문에 불편하다고 누가 주장을 하게 되면은 왜 그런지 들어는 봐야지. 근데 꺼져 이거 아닙니까? 꺼져.
그러니까 이준석한테 백, 백 분 토론이 아니라 무제한 토론을 하자고 이제 제의를, 제안을 했어요. 그랬더니 한다고 했어요. 아니, 백 분 토론이 아니라 무제한으로 하자.
예.
이준석 이렇게 나오더니 결국 이번 주에 백 분 토론 엠비씨에서 하자고 하니까 이준석이 일정상 불가능하다고 내뺐잖아요, 지금.
아, 정말 이거 지금 이런 식으로 생방송 잡아놓고 이런 식으로 내뺀 게 오늘이 처음이 아닙니다.
저, 그러니까 사회자는 김어준으로?
진짜 인성이
어.
맞아, 자기가 먼저 그런 식으로 페북에 썼잖아요.
아니 그 요구사항을 그렇게 하는 그런 토론이 어딨어요? 그 말도 안 되는 거지.
아 저는 진짜 이준석 부모는 이 이준석을 보면서 어떤 마음일지 너무 궁금합니다, 진짜.
네.
훌륭한 아들이라고 하겠죠.
아 진짜 이건 너무 너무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요.
준서가 김어준 총수가 네가 그냥 저 사회자 시켜달라고 해서 그것도 그냥 어떻게 보면 모욕주기 가깝거든요. 새끼 뭐 잽이 돼야지 무슨 통찰력도 없는 새끼가. 아 근데 궁금한 게 하나 있어. 팔십이 년생 김지영을 왜 일베이들이 싫어했어요? 내용이 뭐 때문에 그런 거야?
걔, 걔네들 싫어하는 건 읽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<laughs> 싫어하는 거죠.
아 나도 그 영화는 봤거든요.
네, 저도 영화는 봤어요.
예, 예, 예.
예.
근데 이런 건 있는 거지. 이 지금 기득권들이 남자들이 여성 문제에 관련해서 여성들의 요구가 과도하다고 생각하는 그 영화에 보면은 그 주인공이 뭔가 보통 젊은 또는 기존에 있던 여성들이랑 조금 다른 캐릭터로 나오는 게 있단 말이에요.
예, 예.
요거를 이제 혐오하기 시작하면서 요게 이제 일베들이 싫어하는 소설 뭐 이렇게 혐오의 대상으로 이렇게 만들어 측면이 있지만 저는 그렇게 보는 거죠. 한국 사회에서 페미니, 페미니즘이란 말이 공론화되기 시작한 게 벌써, 벌써 한, 한 삼십 년 가까이 돼가는데도 불구하고 그 말이 회자되는 게 더 웃긴 거 아니에요?
예.
사람과 사람은 평등한 거고요. 말로만 평등한 게 아니라 사회생활에도 평등해야 되고 하는 그 과정들이라는 게 있잖아. 그 남자들이 하면 애교고 성격이고 이러면서 여자들이 뭔가를 요구하면 여자가 드세네 뭐, 뭐 그 이런 식으로 하는 것 자체가 기득권에 세뇌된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예.
기득권도 아닌 것들이.
그러니까, 그러니까 내 말은 그런 거야. 실제로 정말로 잘 살거나 하는 사람들은 여-, 남녀 평등 없어요.
그렇죠.
정말 잘 사는 집안에 남녀, 남녀 그 차별이 없다고. 못 사는 집안에 그게 더 심하단 말이에요.
예.
그러니까 내 마음속으로 남자는 그게 욱하는 것도 성격이지만 여자는 또 뭐 드세 같은 이야기로 세상을 평가하면 안 되는 것이고, 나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오늘 주제 토론은 아니지만 댓글창에 어떤 분이 이걸 쓰셨길래 김지영 건드리지 말래. 우리가 불리하대.
<laughs>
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남자 여자 구분하시면 안 돼요. 어떻게 남자 여자를 구분을 합니까? 다만 그 페미니즘이라고 하는 것이 남성도 공감하고 여성도 공감하는 접점을 찾아야 돼.
음.
그래서 사회가 서로 갈등을 최대한 줄인 상태에서 서로 공감했을 때만이 법도 통과되고 하는 과정들이라는 게 있는 거지. 왜 머릿속에 혐오만 있냔 말이야, 이준석처럼. 얘는 지금 일베 마인드니까 아까 말한 팔십이 년생 김지영 이야기도 나오는 거고, 자기보다 약자인 사람들, 그러니까 심하게 약자인 경우잖아요.
예.
아까 막 우리가 이제 차별 이야기할 때 틀림과 다름 이야기 하잖아요. 장애인들은 우리가 바라보는 시각에서 틀렸다가 아니라 우리가 비장애인으로서 요건 다른 사람들이라고 인정하는 게 선진국형 시각인 거고, 그러면 이 상황에서 그들이 불편해하고 힘들어하니 거기에 대해서 사회가 좀 나서갖고 예산이 없는 것도 아니라며.
음.
실제로 매년 남는 예산만 해도 그거 일 년 예산만 해도 다 갖출 수가 있대.
그렇죠.
근데 이런 상황을 만들어가지 못하면서 계속 혐오를 하게 되면 이준석 지지하는 놈들이 전화하고 악플 쓰고 하는 과정을 거치면 사회가 또 여가 우패지랑 똑같은 논리로 가는 거예요.
그러니까 이준석이라는 그 개인의 문제라고 봅니다. 이건 진짜 극단적으로. 그러니까 이준석이 정말 어떻게 운, 운 좋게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지금 당대표의 자리까지 올라갔는데 이건 지- 진짜 이거 글자 그대로 이준석 개인적인 성정의 문제예요.
맞아.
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무리 그러니까 뭐 심- 심하게 예를 들면 뭐 김진태 같은 사람 이런 사람도 이준석처럼은 말 못합니다. 아 이거는 진짜 글자 그대로 이준석의 문제라니까요.
그러니까 이준석이나 이준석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좀 잊고 있는 게 뭐냐면 아까 푸나님께서 뭐 장애인과 비장애인을 이제 구별하셨는데 저 같은 경우는 모든 인간은 다 잠재적 장애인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다 나이 들고 약해지고 모르겠습니다. 이준석이가 나중에 나이 먹어서 얼마나 이제 뭐 건강하게 막 두 다리로 막 걸어다니고 그럴지 모르겠습니다만 모든 사람들은 다 저는 잠재적 장애인이라고 생각했을 때 이준석의 저런 발언은 정말 자기밖에 모르고 공감 능력 떨어지고 참 독특한 캐릭터인 한 것 같아요.
이게 이준석은 신체는 아닐지라도 정신장애인이에요.
음.
아픈 거야 이 새끼들 이거.
예.
아니 이 이준석 같은 애들은 이런 애들이 여- 상대방에 대해서 역지사지를 못한다는 걸 너무 많이 보여주거든요.
건방진 새끼 진짜.
그게 그냥 젠더 이슈에서는 젠더 이슈에서 보여지지만 예를 들면 우리 방송 쇼츠 올린 것 중에 지금 대선 끝나고 난 다음에 조회수가 높아지면서 댓글이 막 달리는 게 있는데 그게 구마적 그분 배우 네, 이원종 씨 나와서 쇼츠로 나온 거기에 달리는 악플인데 근데 나는 그걸 보면서 웃기는 게 뭐냐면 자기 지금 거기에 너 뭐 쌤통이다 막 이제 이런 식으로 쓰는 거예요, 댓글을.
이원종 배우. 예. 음.
근데 본인들이 쌤통일 게 뭐가 있어요. 나는 그게 너무 웃기는 거야. 자기들이 뭐 기득권이나 뭐 사회에서 세-, 성공한 사람들도 아니고 이게 정권이 바뀌거나 다른 입장이 되면 누구나 될 수 있는 상황인데 자기들은 절대 안 될 것처럼 생각하는 그게 가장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어느, 어디서 보이냐면 윤석열이나 한덕수나 이준석이 똑같은 거예요.
<laughs> 음. 예.
기득권과 특권 속에서 집안, 집안 좋고 그냥 어, 돈 모자라지 않게 자기가 한 푼 안 벌어도 학교까지 다 외국에서 나올 수 있게까지 해놨더니 얘들이 심지어 이준석은 장애인 체험 이런 거라도 한번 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이, 그 윤석열은 대선 때 보니까 그게 아마 프로그램에 있어서 한 것 같은데 김예지 씨 때문에 국회의원 때문에
음, 예.
인도견?
네 마스크 쓰고 안 돼 하니까 얼굴이 아예 안 보여서 이거 윤석열 맞냐라는 <laughs> 이야기까지 나와. 그래도 그 아주 잠깐이지만 체험은 했단 말이에요. 체험.
예,
이준석은 그 체험도 안 했고 얘가 한 거는 뭐냐면 택시기사 그것도 약자라고 택시기사 놀이한 거밖에 없잖아요, 사실.
음. 음.
그러니까 이 전체적인 공감할 수 있는 능력이 제로인 거예요, 이 사람은.
예, 예. 그러니까 이게 그런 것 같아. 그 강남역 살인 사건, 이게 여성 혐오 범죄다. 그거에 대해 이준석이 반박을 했거든. 그걸 여성 혐오 범죄 아니다라고 예전에 지상파에서 반박을 한 적이 있는데, 그게 아니면 설명이 됩니까? 그 사건이 우발적 사건이라고 주장하고 싶은 거야, 이준석이는. 근데 일반 남성이었고 건장한 남성이었으면 그 상황 안 일어나요.
그렇죠.
그러니까 이거는 그런 거라니까. 남자와 여자가 성을 갖고 있긴 하지만 남성 여성을 구분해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 자체를 바꾸라는 이야기 하는 거예요. 내가 불편한 거면 여성도 불편한 거예요. 이 감정이 없는 상태에서 사회적으로 신체적 약자 있잖아. 사회적 약자를 떠나서 신체적 약자인 경우엔 왜 그 묻지마 범죄라는 게 그런 거 아니야?
예.
세상에서 사이코패스들, 왜 유명한 사이코 이 새끼들이 주로 저지른 범죄가 뭐예요? 여성 상대로 하는 거잖아요.
여성, 예, 여성, 예.
내가 이 사람을 범죄를 저지르기 쉬운 상대이기 때문에, 그러니까 사회적 약자를, 신체적인 약자를 상대로 살인을 저지르고 하는 것이 크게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.
약자 상대.
그 이준석 마인드랑이.
음. 예.
그냥 간단하다니까요. 내 딸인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라고. 남자 여자를 어떻게 구분을 합니까 이게. 그 민주정부의 대통령들이 김대중, 노무현, 문재인 이런 대통령들이 기본적으로 페미니스트 성향이 좀 있어요. 우리가 말하는 radical 페미는 아니에요.
예.
성향이 있어서 아직도 사회가 여성이 좀 뭐랄까 그 장관도 많이 못 되고 국회의원도 많이 못 되고 하는 게 사실이잖아.
예.
그, 그리고 회사를 다니다가 임신하면 집에 들어가서 경력 단절되는데 다시 회사 복귀하는 것도 힘들고, 이 모든 현실들에 대해서 사회가 구조적 시스템으로 바꿔보려고 노력하는 거고, 왜 육아휴직 같은 경우도 왜 여자만 쓰느냐. 아이를 낳았으면 남성까지 같이 써라가 다 페미니즘 요소거든요.
음.
그거 남자들이 반대할 이유 없거든요. 이 과정을 이런 식으로 극단적인, 그러니까 아주 상당히 그 치우쳐져 있는 사례만 갖고 와서 이런 토론을 하고 이런 게 나는 끝까지 잘했다고 하는 거 결국 국민의힘한테 도움도 안 된다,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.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어.